안녕하세요. 예보관 박정민입니다. 이번 주 주말 날씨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북반구 5km 상공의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기 중층의 기압계의 이동을 저지할 수 있는 저지 기압능이 뚜렷하지 못한 가운데 동아시아 지역 중위도 기압계의 이동은 대체로 원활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서쪽에서 접근하고 있는 단파골의 전면에 위치하고 있어서 주말 동안 대기 중층 단파골의 영향권 내에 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5km 상공의 상황입니다. 토요일 오전에는 대기 중층 단파골의 전면인 서해상에서 대기 하층 저기압이 형성된 가운데 저기압의 남쪽 지역을 중심으로 남서풍이 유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토요일 밤에는 이 저기압이 우리나라를 통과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일요일이 되면서 이 저기압은 동해상으로 빠르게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중국 산동반도와 요동반도 부근에 형성된 온도골이 접근하고 있어 일요일까지도 저기압의 영향권에서 완전히 벗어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대기 하층에서 상대적으로 온난 다습한 기류의 유입 정도를 파악하기 위해서 850헥토파스칼의 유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압의 남쪽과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서 유입되고 있는 강한 남서기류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저기압 통과로 인한 영향과 함께 강한 하층 남서기류의 영향으로 주 강수역은 서해안과 남해안 그리고 남부지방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에는 지상 부근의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상의 강수와 해면기압 분포입니다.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모두 남해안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대기 하층 기류가 수렴되는 남해안을 중심으로 강한 강수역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저기압에 동반된 강수역이 우리나라 전역을 덮고 있는 가운데 저기압이 동해상을 지나 일본 쪽으로 빠져나가는 일요일 후반부에도 약한 기압골이 남아서 강수역이 우리나라 내륙지방에 일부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지상 부근의 저기압 중심은 빠르게 빠져나가지만 대기 중하층에서 나타나고 있는 단파골과 온도골의 영향이 이어지면서 나타나는 현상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자료는 모두 수치 모델의 96시간 이상의 예측 자료로서 예측 시간이 길어지면 질수록 예측성, 즉 정확도가 떨어지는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치 모델이 가지고 있는 예측성 문제를 보완하는 방법으로 앙상블 모델, 즉 같은 모델을 가지고 초기장의 변화, 기상에서는 섭동이라고 하는데요. 초기장에 작은 변화를 주어서 여러 번의 결과를 도출하는 앙상블 모델 결과를 살펴보고 이번 주말 예보가 어느 정도의 변동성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자료는 대기중층 500헥토파스칼 단파골의 모의 경향인데요. 지상 저기압의 발달을 유도할 수 있는 대기 중층 단파골의 모의가 토요일부터 멤버별로 차이가 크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일요일로 갈수록 그 차가 더 커지는 모습입니다. 현재까지 분석을 종합해서 주말 예보를 말씀드린다면 이번 주말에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이며 이로 인하여 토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방에서 비가 내리겠고 일요일에는 강원도 영동과 경상남북도에 비가 내리겠지만 그 밖의 지방에서는 대체로 구름 많은 날씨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온은 남서기류가 주로 유입되면서 평년보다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비로 인하여 주말에 야외 활동하시기에는 시간과 지역에 따라서 다소 불편함이 예상됩니다. 그러나 앞서서 제가 장황하게 설명드린 바와 같이 주말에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되는 저기압의 이동 속도와 방향에 대한 변동성이 큰 상황입니다. 이렇듯 주초에 발표되는 주말 예보처럼 먼 시간의 예측 자료는 그 자체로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기 때문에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 정보와 예보를 계속해서 참고하시는 편이 좋으실 듯 합니다. 이상 주말 날씨 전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